십원육향, 열 가지의 서원, 열 가지의 어, 나는 일체법을 알겠습니다 해서 시작을 해서 나는 무위의 집에서 진리의 몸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하고, 그리고 내가 처한 상황 상황마다 칼산지옥에서 시작해서 축생, 어리석음에 이를 때까지 그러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이러이러하게 주변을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보살행을 해나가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다라니를 청하기 전에, 다라니를 관세음보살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이제 관세음보살에 귀의하는 이런 순서가 있겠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에서 시작해서 나무 본사 아미타불까지 여기입니다. 여기에 열한 보살에게 귀의하는 순서입니다. 우선 본사 아미타불, 근본적으로는 가장 근본이 되는 스승 아미타불, 빛의 부처님입니다. 그리고 이 빛의 부처님의 좌보처 우보처로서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열한 보살, 거기에서 나머지는 전부 다 관세음보살의 다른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정취보살을 빼야 되겠네요. 정취보살, 나무 정취보살 마하살 이렇게 나옵니다. 정취보살은 어, 글자 그대로 바른 곳에, 바른 곳에 머무는 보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취보살은 화엄경 입법계, 입법계품에 나옵니다. 선재동자가 스물일곱 번째로 관세음보살을 만나서 관세음보살이 내 음성을 듣거나 내 몸을 보거나 그리고 내 이름을 들으면은 모든 고통을 여의게 합니다. 이런 말을 했을 때 정취보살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 다음의 순서인데 어, 빨리 바른 길로 바른 곳으로 향하게 하는 보살 해서 정취보살입니다. 다른 곳을 향하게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취보살에 대한 설명이 조금 재밌습니다. 정취보살은 어디에서 오신 분이냐 이렇게 말했을 때 나는 동방의 묘장세계에서 왔습니다. 거기에서 보승생불, 보승생 부처님으로부터 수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화엄경에 나오는 요 묘장, 묘장이라는 세계하고 보승생 부처님이다 하는 여기에 상당히 좀 의미가 좀 있습니다. 모든 경전에 나오는 어, 세계의 이름이나 또는 어, 부처님의 이름, 겁, 겁의 이름에는 상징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바르게 살아서 현재에도 좋은 곳에서 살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현재에서도 행복한 보람 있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이고, 다음 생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정정치, 바른 곳에 항상 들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정정치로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취보살이죠. 정취보살은 묘장, 묘한 곡간. 묘라는 말은 바름이라는 말입니다. 바름의 모든 공덕이 가득한 세계, 바로 동방 묘장 세계입니다. 그래서 묘장, 바르고 묘한, 미묘한, 그리고 그윽한. 얼핏 봐서는 좀 그런데 지나고 보면은 가장 뛰어나게 옳은 것, 그것이 묘한 것입니다. 이런 묘한 공덕을 다 감춘, 다 갖춘 묘한 공덕장, 공덕의 창고와 같은 곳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부처님이 계셨느냐 했을 때 보승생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 두루두루, 넓게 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활짝 열려있는, 언제나 어디서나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승, 뛰어나다, 훌륭하다, 그리고 그 무엇도 꺾을 수 없다, 승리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은 언제나 어디서나 가장 훌륭한 삶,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마왕으로부터 승리를 하는 그러한 것을 생, 비롯하는 부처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취보살의 목적은 어딥니까? 바로 묘장의 세계에서 보승생 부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언제나 어디서나 나는 바른 삼매로 빠르게 들어가는 그런 삼매를 얻었습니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다음 순서가 정취보살이라서 그런가 여기 어, 관세음보살의 이름들이 쭉 나열되는데 정취보살의 이름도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관세음의 여러 모습들 이런 거에 대해서 잠시 어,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관세음 신앙은 아주 뿌리가 깊습니다. 불교의 어, 대승불교의 여러 불보살님들이 많습니다. 경전마다 불보살님들이 많은데 거기에서 가장 뿌리 깊은 신앙이 관세음 신앙입니다. 대승경전이 에이디 일 세기에서 성립이 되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에 이미 관세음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핏 항상 매일 외우는 반야심경이 있지 않습니까? 이 반야심경도 바로 관자재보살, 관세음보살께서 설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사상을 설하는데도 관세음보살입니다. 정토신앙, 아미타불을 설하는데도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리고 초기 대승경전에 속하는 법화경에도 보면은 관세음보살 보문품, 관세음보살은 어디서나 나타나신다 하는 관음경, 우리가 관음경이라 그러죠. 따로 떼어놔서 보문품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결국은 관세음보살 신앙은 아주 뿌리 깊습니다. 거의 대승불교 신앙은 관세음이 기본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뿌리 깊었느냐 이러다가 보니까 관세음보살의 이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물론 뭐 지장보살도 경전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경전 하나에 나오는 이름이고, 관세음보살은 모든 생명을 구제해 주신다. 그래서 육도의 세계에, 육도의 세계마다 관세음보살은 다 변신해서 건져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육도의 세계, 가장 밑바닥, 증오와 살기로 가득한 세상이 어딥니까? 바로 지옥입니다. 지옥 중생을 건져주시는 관세음보살, 바로 아리아 관세음, 성관세음입니다. 흰옷을 입은 관세음입니다. 백의의 관세음입니다. 백의의 관세음이 살기 가득한 지옥 중생을 건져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지옥 다음의 세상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아귀 세상이 있습니다. 그 무엇을 하더라도 항상 흑이가 지는, 탐욕의 극에 대한 세상입니다. 해도 해도 갈증이 그치지 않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그러한 세상입니다. 이 아귀의 세상을 다스리는 관세음. 그래서 이 관세음을 천수관세음입니다. 갈증으로서, 끝없는 갈증으로서 채워지지 않는 욕망, 이 욕망을 천 개의 손으로서, 무한한 손이죠. 무한한 손으로서 무한한 인연으로 다독거려 주신다 해서 아귀 세계를 다스리는 관세음은 천수관음으로 배당되어 있습니다. 어, 절에서 우리가 공양을 할 때, 발우 공양을 할 때 이렇게 이제 먹을 만큼 들어서 그 다음 다 먹고, 그 다음 깨끗하게 다 먹은 다음에 물을 씻습니다. 물로서 발우를 씻어가지고 천장에 옴자가 붙어 있죠. 그 옴자가 비치는 밑에 이 발우 씻은 물을 다 모읍니다. 그래서 맑게 비칠 정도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물을 가지고 바로 발우 공양하는 그 앞에, 그 앞으로 나가면은 천수물을 붓는다 해서 아기들한테 준다. 이렇게 돼 있죠. 만약에 거기 티끌 하나라도, 밥 먹은 찌꺼기 하나라도 있게 되면은 그 아기들의 목에 걸려서 목에 불이 난다. 이렇게 해서 아기의 굶주림을 다스려주는 물, 그래서 바로 씻은 물을 천수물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천수관음, 천수관음이 모든 갈증, 끝없는 욕심, 이것을 다스려주는 관세음보살이기 때문입니다. 지옥이 있고 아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순서가 축생이겠죠. 그죠? 축생. 축생, 어리석음의 대명사입니다. 이 축생을, 축생의 모든 존재를 다스려주는 관세음도 있습니다. 이 관세음은 마두관음입니다. 사람의 몸인데 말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비롯되었느냐? 전륜성왕의 말들이 사방으로 달리면서 전륜성왕을 태우고 모든 적들을, 모든 마구니들을 쳐부숩니다. 이와 같이 마두, 말의 얼굴을 한 이 관세음이 모든 어리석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축생이다 했을 때는 어리석음의 상징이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 어리석음을 일깨워주는 모습 어떻겠습니까? 자비의 모습도 있겠지만은 아주 엄숙한 모습입니다. 분노의 모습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라! 이렇게 해서 분노의 모습으로서 말의 얼굴을 하고 사방의 어리석은 존재들을 이끌어주는 존재. 그래서 이것이 마두관음입니다. 말머리를 한 관세음이다. 아니, 거룩한 관세음이 왜 말머리를 했을까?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까? 있겠습니다만은 모든 생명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는 형상인 그 자리에 가장 어울려야만 됩니다. 말머리에 분노하고 있는, 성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지옥, 아귀, 축생, 그 다음에는 인간 세상입니다. 인간 세상을 구제하시는 관세음보살 해서 이것을 준제보살이라고 말합니다. 준제보살. 준제라는 말은 찬띠 이래가지고 준제라는 말에 담긴 의미는 청정한 마음입니다. 청정한 마음으로서 모든 사람들을 구제하시는 관세음이다. 그래서 준제관음입니다. 그래서 천수경 뒷부분에 보면은 준제진언 이런 게 있습니다. 왜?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사람 담당 관세음이 준제관음이다. 이런 식으로 배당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보다 위, 위면서 더 내용적으로는 아래, 아수라의 세상이 있습니다. 질투의 세상, 분노의 세상, 전쟁의 세상입니다. 아수라들을 제석천과 항상 전쟁을 벌이는 아수라들을 다스리는 관세음이 있습니다. 이, 이 아수라들은 어떻게 다스려야 될까요? 그죠? 축생은 어리석음으로 일깨워준다 그래요. 아수라들은 우리 인간은 맑은 청정한 마음으로 스스로의 탁함을 비추어줘서 일깨워준다고 하십시다. 그럼 아수라는 이것은 천신에 속하는 무리인데 천신에 속하는 무리를 어떻게 일깨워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수라를 다스리는 보살이, 관세음보살이 바로 십일면 보살입니다. 다양한 얼굴을 총동원합니다.
질투하고 분노하고 싸우려 하는 이런 전쟁의 전쟁과 이 아수라들을 다스리는 관세음. 전체적으로는 원만상, 그리고 앞면으로 봐도 원만상. 그런데 왼쪽으로 보면은 앞면에는 미소죠. 잔잔한 미소. 왼쪽으로 보면은 아주 분노의 모습입니다. 성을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이빨을, 치아를 드러내고 있는 웃음입니다. 맨 뒷면을 보면은 대폭소, 크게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맨 위에 하나, 전체적으로 어떤, 이렇게 보면은 이렇고 저렇게 보면은 저런 완전한 얼굴, 완전한 원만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천신에 속하는 근기는 높되 그 근기의 방향이 잘못 쓰이고 있는 이 존재들을 다루는 방법은 한 가지의 모습으로는 다룰 수가 없습니다. 원만상의 모습으로도 제도하고, 분노하고 화내는 모습으로도 제도하고, 그리고 치아를 드러내고 활짝 웃는 모습으로도 제도합니다. 그리고 크나큰 폭소의 모습으로도 제도하고, 어쨌든 이런 아수라 세상, 아수라 세상을 다스리는 관세음 했을 때는 십일면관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천상세계 중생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늘나라의 신들도 육도 안에 있는 한계 지어진 존재들이잖아요. 그 복이 다 하다가 보면은 다시 어쩔 겁니까? 그 밑에 중생으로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 천상세계의 천신들을 제도하는 관세음이 또 있습니다. 이 관세음이 여의륜 관세음입니다. 여의륜 관세음. 뜻과 같은 륜, 수레바퀴를 굴려서 제도하신다. 이것은 수레바퀴, 이것은 상징입니다. 어, 인도적인 상징을 알아야 됩니다. 온 세상에 평화를 가져올 이런 지도자, 이런 사람을 전륜성왕이라고 합니다. 전륜은 뭐냐? 굴릴 전자에다가 바퀴 륜자입니다. 그래서 바퀴를 굴려서 무슨 바퀴를 굴리느냐? 마차를 타고 전차를 타고 대륙을 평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대륙을 평정하는 사람, 한 대륙의 평화를, 사대주 가운데 한 대주를 평화를 얻으면은 동륜 정륜성왕이 될 게고, 두 대륙이면은 은륜, 세 대륙 이상, 네 대륙을 다 온천하를 평정하면은 금의 수레바퀴를 굴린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모든 존재들이 이런 정치적으로가 아니고 심성적으로까지 평화와 안녕을 준다. 바로 부처님이죠. 부처님은 법의 수레바퀴를 굴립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법륜을 굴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상세계의 신들을 제도하는 이러한 관세음은 법륜을 굴립니다. 그래서 여의륜 관세음 보살입니다. 여의륜 보살입니다. 뜻과 같이, 뜻과 같이 법의 수레를 굴린다. 그 말은 뭐예요? 상대에게 가장 최적의 법륜을 굴려서 제도한다. 우리가 어, 얼핏 불교를 처음 접했을 때 얻어지는 혼란 가운데 하나가 불교에 수, 불교에도 수많은 신들이 있네, 이런 얘기입니다. 절대자 같은 신들도 있네, 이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은 불교의 신들은 남들이 말하는 그런 신들하고 다른 것이 신들도 공덕이 다 하면은 달라진다. 이러는 업설의 바탕을 하고 있다. 이것이 다른 겁니다. 지금 절대적인 공덕을 가졌어도 그 공덕이 다 하면은 참 슬픕니다. 그래서 우리 바로 위의 세상 삼십삼 천이죠. 삼십삼 천의 천신들이 죽을 때 그 울음소리가 너무나 비참하다고 합니다. 환희동산에서는 즐거웠는데 아 이제 끝으로 밑으로 내려갈 생각을 하니 참으로 끔찍하구나, 뭐 이제 이런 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상 말씀드린 관세음이 육관음입니다. 육도 세계를 제도하시는 관세음. 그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만큼 관세음 신앙은 뿌리 깊었다. 바로 이 말입니다. 육도의 모든 중생을 제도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부처님이잖아요. 삼계의 도사이시잖아요. 삼계의 모든 생명을 이끄시는 분은 부처님입니다. 그런데 이 부처님에 해당되는 자리를 보살에게 배당해서 그걸로도 모자라 가지고 각 육도마다 천상세계에서부터 지옥까지 따로따로 이렇게 제도하시는 관세음이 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법화경에 보면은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서른두 가지 모습이 나옵니다. 관세음보살이 서른두 가지 모습이 나오다가 보니까 이 여섯 관음으로도 모자라 가지고 서른두 가지 관음도 또 이름이 붙어서 나옵니다. 뭐 수월관음이라든가 양류관음이라든가 뭐 바위에 앉아 계시는 관음이라든가 다양한 관음. 그리고 그 다양한 관음이 바로 법화경에 나오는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나오는 서른두 가지의 모습 하나하나의, 하나하나의 모습을 배당을 했던 거지요. 그러면은 왜 이렇게 다양해졌느냐? 그만큼 관세음보살을, 대승불교는 관세음보살 신앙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마찬가지겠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들의 천수경에 나오는 관세음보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마살 하고 나무 대세지보살 마살 했습니다. 극락세계의 아미타불 좌우보처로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 천수보살 마살, 나무 여의륜보살 마살, 나무 대륜보살 마살 이렇게 됩니다. 천수보살은 끝없는 갈증을 치료하는 아귀 세상을 다스린다 그랬죠. 아귀 세상만이 아니고 인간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윤회의 가장 큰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갈애입니다. 갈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하게 되는 집착. 그래서 이 천수보살, 바로 우리 인간세도 다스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의륜보살, 모든 천신들을 다스립니다. 우리보다 더한 복락을 지닌 분들도 그분들이 모자란 걸 다스립니다. 여의륜보살이 다른 이름이 크나큰 법의 바퀴를 굴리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어지는 대륜보살입니다. 그 다음에 자재천, 욕계를 넘어서 색계의 가장 위에 있는 자재천신과도 같은 관세음이다 해서 관자재보살 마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정취보살이 나왔고요. 그 다음 마늘보살, 수월보살 이렇게 나옵니다. 수월보살은 삼십이 관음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수월보살. 바위에 앉아서 연꽃을 보면서 물 위에 떠 있는 모습입니다. 물 위에서 연꽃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수월입니다. 물 위에 떠오른 뚜렷한 달과도 같구나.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관세음상이 이 수월보살입니다.
어, 뭐 삼십이 영신의 상징으로는 벽지불을 상징한다 그래요. 벽지불은 뭐예요? 혼자서 깨달은 부처님이죠. 혼자서 도를 깨달은 거죠. 연기의 이치를 혼자서 깨달은 거죠. 진리는 깨달았을 때 조금 외로운 사람들이죠. 이런 벽지불을 상징한다 해서 수월입니다. 이러한 수월의 모습이 가장 둥근 달같이 완전하다 했을 때 만월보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월보살, 수월보살, 바로 관세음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군다리보살입니다. 군다리보살. 군다리라는 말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저거하는 차크라, 이것을 상징할 수도 있겠고, 또 이것은 음, 감로수를 들고 있는 감로수병을 상징하기도 말합니다. 그러면은 나무 군다리 보살 마살 했을 때는 감로수병을 들고 있는 관세음보살께 귀의합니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무 제대보살, 모든 위대한 보살 마살, 그리고 나무 본사 아미타불 해서 아미타불에 귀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대보살까지 하면 열두 보살이 나오죠. 열두 보살이고 제대보살은 뭐 그냥 모든 보살이니까 열한 보살이 나오는데, 이 열한 보살이 다 다른 보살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천수경은 중심은 관세음 보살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본사 아미타불을 중심으로 세우고 아미타불의 관세음 대세지 이 두 분 보살을 세우고, 그리고 나머지 수많은 육도의, 육도의 중생을 제도하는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대표적으로 뭐 거의 무작위같이 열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러한 관세음으로서 우리가 하려는 바가 무엇이냐? 바로 정취보살입니다. 정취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바른 곳에 공덕이 완전한 곳으로 보다 이익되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정취라야 되고 바른 곳이라야 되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바른 곳이 되어야 된다. 그것도 빨리 그곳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정취보살을 집어넣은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정취보살에 대해서는 뭐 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들은 우리 다라니 자체가 관세음보살에 대한 얘기니까 이 다라니의 내용을 짚어나가면서 이제 또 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나오는 열두 보살, 십원육향에 이어서 열두 보살은 이제 우리의 마음을 관세음보살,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향하고 계시는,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생명들을 다양한 형태로 제도하고 계시는 모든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비트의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외우고 또 이 부분을 외울 때 그런 느낌으로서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상을 집중을 해서 외우면 됩니다. 비트의 부처님을 중심으로 해서 수많은 관세음보살님들, 하나면서 다양한 모습들, 제 스스로가 그렇듯이 말이죠. 우리도 지옥일 때 있고 아귀일 때 있고 그리고 천신일 때도 있으니까요. 이 모든 존재를 다스리는 관세음보살, 거기에 귀의한다. 이런 기분에 깊게 젖어들면서 이 부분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